심정 읽어주는 여자. 해마다 사월이 되면 방송에서 꼭 하는 말이 있습니다. 어느 시인이 말했다는 그 말, 사월은 잔인한 달. 이 구절은 토마스 엘리엇의 황무지라는 시에서 나온 구절이라고 하는데요. 많은 평론가들이 사월은 잔인한 달, 이 표현을 두고 당시 세계 일 차 대전이 끝난 직후에 공허함을 노래했다고 평하기도 하고 현대 문명의 황폐함을 노래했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사실은 토마스 엘리엇이 지극히 사랑하는 사람이 사월에 세상을 떠나버렸다고 해요. 그래서 사월만 되면 사무치게 그리운 사람을 생각하면서 토마스 엘리엇에게는 사월이 가장 공허하고 잔인한 달이 아니었을까 생각해 봅니다. 슬픔이 가득한 사람에게 그 마음과는 상관없이 온 세상이 눈부신 향기로 가득 차 있다면 온전히 슬퍼할 수 없기 때문에 문자 그대로 정말 잔인한 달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혹시나 여러분 중에서도 가슴속에 외로움 한 수저, 공허함 한 줌이 있는 분들이 있다면 그분들을 위해 오늘 제가 읽어드릴 것이 있습니다. 오늘은 아버지의 기도 소망편 삼십구 쪽 아버지와 완전히 하나 되는 기쁨의 날이 임하소서입니다. 아버지와 완전히 하나 되는 기쁨의 날이 임하소서. 사랑하는 아버님, 저희는 지금까지 앞만 있는 줄 알았는데 뒤가 있사옵고, 오늘뿐인 줄 알았더니 내일도 있사옵고, 위만 있는 줄 알았는데 아래도 있다는 것을 이 시간 알게 되옵니다. 또 그것이 영원한 뜻을 중심 삼고 관계 맺었다면 오른편이 왼편 되고 왼편이 오른편 되는, 즉 전후 좌우가 각각 그 위치를 바꾸어도 아버지 앞에 설 수 있음을 알게 되었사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인간 자체에 있는 근본 죄악의 뿌리를 뽑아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이 시대는 전후 좌우 상하가 각각 혼돈되어 바르게 주고받지 못하고 있음을 또한 느끼게 되옵니다.
사랑하는 아버님이여, 이제는 아버지의 영원한 이념을 중심 삼고 전후 좌우 상하가 완전히 하나 되는 기쁨의 한날이 어서 속히 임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저희들 지금까지 자신을 버리고자 하는 마음은 없고 자신을 세우고자 하는 마음만이 있었던 저희 자체라면 어느 한날 아버지의 심판을 벗어날 수 없음을 깨닫게 허락하여 주시옵길 간절히 부탁하고 원하옵나이다. 그리하여 저희들 상이 하를 대신하고 하가 상을, 우가 좌를, 좌가 우를 대신하는 이러한 일체 불가분의 관계를 이루어 아버지 앞에 자랑할 수 있는 모습으로서 아버지의 영광을 노래할 수 있는 참다운 아버지의 아들, 딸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길 사랑하는 아버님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아버님, 오늘 이 시대는 보이지 않는 곁길이 저희들 앞에 가로놓여 있는 줄 알고 있사오니 이제 저희들 그 길을 분별하여 하늘을 향해 묵묵히 나아가면서 승리적인 한날의 뜻을 이루어 아버지를 위로할 수 있는 아버지의 아들, 딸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하나의 목표를 바라보고 나왔던 모든 것이 하나의 목표에서 끝나 하나의 목표에서 열매 맺어지는 그 한날의 아버지의 기쁨이 어서 속히 이 땅 위에 나타나게 허락하여 주시옵고 아버지께서 기뻐하는 그 마음에 동하여 저희들도 기뻐할 수 있게 허락하여 주시옵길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오면서 모든 말씀 주의 이름으로서 아뢰었사옵니다. 아멘. 천구백오십칠 년 십일월 일일. 네, 오늘은 아버지의 기도 소망편, 아버지와 완전히 하나 되는 기쁨의 날이 임하소서 함께 하셨습니다. 사월이 잔인한 달이라고 말했던 토마스 엘리엇에게 평생 동안 사월은 잔인한 달이었을까요? 이후 엘리엇은 정말 사랑하는 운명적인 여성을 만나게 됩니다. 그에게도 봄이 찾아왔던 것이죠. 우리의 삶도 겨울 뒤에 다시 봄이 찾아온다는 것을 우리 모두 잊지 않기로 해요. 심정 읽어주는 여자는 언제나 당신의 봄을 응원합니다. 다음 이 시간에 만나요.
심정 읽어주는 여자.